어, 저는 지금 현재 메디컬 리페어 본부 리페어 그룹의 리페어 삼 팀 팀장을 맡고 있는 김대철 책임 엔지니어입니다. 어, 입사는 이천구 년에 입사를 했고요. 지금 한 만 십 년 정도 돼가고 있고, 입사할 때는 에프에스로 입사를 했어요. 입사하고 나서 이제 교육받는 그 중간에 전자 파트에 대한 수리랑 점검이 필요하게 돼서 그쪽으로 이제 이동이 돼서 지금까지 계속 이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팀장으로서 이제 전체적인 장비에 대한 공수라거나 공수관리라거나 뭐 capa 그런 거 관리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 그걸 필요할 경우에는 현업적으로도 뭐 점검이나 수리, 그 다음에 이제 교육 같은 관련 업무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리페어 그룹의 리페어 삼 팀 윤재일 선임 엔지니어라고 합니다. 어, 입사는 이천십이 년 시월에 하게 되었고요. 전공은 의공학을 전공하게 돼서 전공을 살려서 지금 현재 뭐 전자장비 점검이나 수리, 그 기타 외 서류, 문서적인 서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고객 그리고 데모나 loaner 장비가 입고가 되면 그 장비에 대한 뭐 점검, 그리고 만약에 점검을 해서 이상이 있을 경우에 뭐 견적을 작성한다든가 견적 설명서 그런 걸 작성을 해서 고객에게 제출을 하고, 그 기타 외에 장비를 재판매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뭐 중고장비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업무를 제가 주로 맡고 있습니다.
그 저희 인원 대비 이제 저희가 생산해낼 수 있는 생산 capa에 대한 관리, 그 다음에 그런 엔지니어별 스킬 관리라거나 교육 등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생산성을 향상을 시킨다거나 아니면 물량을 감축시킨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워서 계속적으로 실행을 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주는 그렇게 이런 관리적인 측면이 많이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현업 엔지니어들이 하다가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에 대한 것들, 그런 걸 이제 처리 같은 것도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교육도 직접 제가 직접 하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 강점은 기술을 자기 걸로 만드는 데 되게 능숙해요. 그냥 일반적인 매뉴얼이나 노하우적인 측면 그런 기술들이 상당히 빨라요, 습득력이. 자기만의 또 노하우도 만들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후배들한테 이렇게 알려주고 설명해주고 이런 것들을 보면 되게 엔지니어로서는 되게 베스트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편해요. 팀장으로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애초에 저희 팀장님과 만난 게 일단은 직속 선후배 관계로 회사 입사해서 일을 하게 됐기 때문에 어 제가 좀 대하기가 편하고, 그리고 제가 어떤 말을 해주면은 그거에 대해서 바로 답변을 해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본인도 뭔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있는지. 근데 그 이후에 제가 납득할 수 있을 정도로 명확하게 대답을 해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제가 좋게 생각을 하고 있고, 다른 팀장분들과 좀 차별화된.
어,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저는 근데 얘기를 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윤재일 선임도 마찬가지고 윤재일 선임도 생각하는 게 있으면 저한테 항상 얘기를 하고, 그래서 특히 작년에는 대판 한번 <laughs> 서로 했었던 경우도 있고
네. 일단은 뭐 많은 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서비스 센터가 작년에 많이 그 수리 업무의 과중으로 인해서 좀 힘든 경우가 있었었어요. 어, 그럴 때 저희 팀과 좀 관련되지 않은 부서의 업무였었는데, 어, 저희 팀이 그 팀을 지원해주는 역할과 관련해서 이걸 제 입장에서는 좀 이렇게 납득할 수 없는 경우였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팀 물량도 많이 쌓여 있는 상태에서 우리 팀 업무를 놔두고 다른 팀 업무를 지원해줘야 된다. 좀 그거에 관련돼서 일단은 김대철 팀장은 위에서 지시가 내려왔으니까 그걸 저희에게 전파를 했고, 저는 그걸 납득할 수 없어서 그거에, 그거에 대한 설명을 요구를 했고요. 그래서 좀 언성이 높아지고 좀 이렇게 설-, 네.
삐졌죠. 그러니까 솔직히 <laughs> 제가 얘기해서 아, 삐졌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회사 조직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있고 그 다음에 개인이 생각하는 방향이 있는데 그거에 있어서 좀 차이가 났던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회사는 어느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서 그쪽에 조금 더 저희가 손실이 있더라도 저희 팀이 약간 무리가 가더라도 그런 걸 감수하고서라도 이쪽을 좀 지원이 더 필요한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는 상황이었고, 근데 담당자 입장에서는 내 담당 업무가 아직 이만큼이나 남아있는데 이 정도의 로스가 생기면서 꼭 지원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런 의견 차이, 그러니까 방향성에 대한 약간 차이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부분들, 네가 생각하는 게 지금 그 네가 생각하는 부분도 맞지만 우리가 지금 가고자 하는 조직의 방향성은 이쪽 방향이니까 그 정도는 우리가 감수를 하고 같이 으쌰으쌰 해야 가야 된다라는 그런 피드백 하는 과정 중인데, 지금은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이제 피드백이 들어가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서로 간에 이제 막 어 뭐 감정도 좀 들어가고, 예, 그러면서 이제 피드백이 되니까, 예, 그래서 <laughs> 하루 이틀 삐져 있었어요. <laughs> 그런 건 이제 계속 제가 설명을 했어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노력을 해야 돼, 해야지 된다라는 거. 왜냐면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항상 퇴직할 때까지 몇 년이 남았는지를 항상 계산을 해보라고 해요, 직원들한테. 그럼 평생 네가 이 일만 할 것 같냐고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회사의 필요에 의해서 어디든지 인사 이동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미리 여러 가지를 배워놓고 네 걸로 만들어 놓는다면 어느 부서 가서든지 네가 그만큼의 퍼포먼스를 내고 인정을 받을 수 있지 않겠냐, 그런 식으로도 설 얘기를 하-, 해주고요. 그 다음에 회사의 방향성, 그 뭐 그런 것도 얘기를 해주고 해서 지금은 되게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요. 저희 팀원들이 되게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고 해서 스코프 쓰리에 대한 두 공정씩은 다 지원이 가능하게끔 지금 만들었고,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시월이나 이제 성수기가 됐을 때 저희가 그때까지 물량을 낮추고 capa를 늘리고 그다음 기능 확대를 통해서 저희 리페어 자체적으로 물량을 해소해 나갈 수 있게끔 하려고 지금 그런 방향성을 갖고 계획하고 실행하고 있죠.
일단은 말씀하셨다시피 좀 며칠간 삐져 있긴 했었는데 어떤 피드백보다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지원을 해서 발생되는 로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본인이 다 책임을 지고 가겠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게 가장 저한테는 큰 피드백이 됐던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방향성과 좀 틀린 방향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 아니면 잘못된 좀 행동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런 경우에는 조금 피드백을 많이 진행을 하죠. 얘기를 해줍니다. 따로 이렇게 불러내서. 근데 딱히 피드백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이게 피드백이라 그러면 뭐 약간 좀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거지만, 저는 조금 피드백이 그냥 어떻게 보면 일상의 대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상적으로 그 사람과 대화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그냥 얘기하고 얘기하고, 그럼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제 생각이 나오고 그 친구의 생각도 나오고, 그러면서 그거 자체가 그냥 일상의 대화가 피드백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아마 그런 것들은 발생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그냥 조심스럽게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그런 이미지는 있는 것 같아요. 좀 까칠한 느낌? 근데 실제로 그런 피드백을 받기도 했었고, 또 츤데레 느낌이다 라는 것도 얘기를 들었었고, 그러니까 되게 뭐가 있으면 이렇게 막 좀 말을 많이 해요. 야, 그게 뭐 어떻게 뭐 어쩌고 저쩌고 못 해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근데 결국은 해줘요. <laughs> 그러니까 무슨 부탁이 오거나 요청이 오면 아 이렇게 갑작스럽게 뭐 이렇게 안 돼, 아 이거 안 되네 아, 하는데 가장 빨리 해줘요. <laughs> 그래서 투정도 좀 많이 부리는 이미지인 것 같고, 좀 화도 많이 내는 다혈질적인 화를 좀 많이 내는 것 같아요.
어, 저희 팀 내에서도 얘기하는 건데 큰, 큰 싸움 딱, 작은 싸움 딱 이런 약간 이런 이미지예요. 김대철 팀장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상하 관계를 좀 막론하고 자기가 피력할 의견이 있으면은 꼭 얘기를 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윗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좀 속된 말로 싸가지가 없다고, 없다고 할 수도 있고요. 속된 말로. 예. 피드백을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드백의 의견을 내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받고 그런 형식적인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일상의 대화에서 오고 갈 수 있는, 그게 모든 상황이 피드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피드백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간단하지만 뭐 한마디 그냥 인사라도 건네서 아, 오늘 어떠세요? 뭐 그런 간단한 인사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저는 그냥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냥 일상 피드백 자체가 그냥 일상의 대화라고 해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대화를 가장 많이 하는 게 가장 좋은 피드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평가 관련된 거는 분명히 명확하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지만 일상적으로 계속적인 대화를 통해서 그 사람과 저의 생각의 차이라거나 그다음에 의견 조율이라거나 그게 일반적으로 된다면 피드백 문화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냥 아예 그냥 일상이 돼서 더 좋은 회사 문화로 자리 잡지 않을까. 피드백은 일상의 대화다. 일상적으로 저희가 계속적으로 의사소통하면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뭐 피드백을 한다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일상적으로 계속적으로 주고받는 그런 문화가 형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일상의 대화라고 하겠습니다. 네.
피드백은 동네 배드민턴이다. 그러니까 시합을 하기 위한 배드민턴이 아니라 서로 공을 주고받기 위해서 잘 주고 잘 받고, 그래서 그걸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은 재미있지만, 만약 한 사람이 그 공을 피하거나 아니면은 잘못 주었을 때 그게 계속해서 이어나가지 않고 배드민턴 게임이 재미없어져서 와해돼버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피드백은 동네 배드민턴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이제 목소리 크게 해가지고 어, 제스처 좀.
같이 할까?
배드민턴 치는 피드백은 동네 배드민턴이다.
피드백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어? 동네 배드민턴은 아 <laughs> 피드백은 동네 배드민턴이다. 어, 잘, 잘 좀 받아봐요.
아, 야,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아, 그래요.
피드백은 일상의 대화다. 야, 오늘 뭐 했냐?
아, 오늘 글쎄요. 생각이 한 게 없네 오늘.
아, 한 게 없으면 어떡해. 야, 물량 뽑아야 되는데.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